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정했습니다. 미션 임파서블, 불가능한 사명, 불가능해 보이는 사명이겠죠. 불가능한 사명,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나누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모든 위대한 일이 항상 그렇듯이 오늘 본문은 어려운 상황, 위기의 상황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당시 빈들의 광야에 장정만 5,000명, 남자 장정만 5,000명이에요. 그러면 여자, 아이, 노인을 포함하면 좋게 2만 명은 되는 사람들이 지금 빈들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들을 먹일 만한 것이 제자들에게는 없었습니다. 뭐 그럴 돈이 없었겠죠. 또 이들을 그냥 돌려보내면 다른 본문에 보면 가다가 기진할까 걱정하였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냥 돌려보낼 수도 없고 먹일 수도 없는 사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뭐 데리고 있다라고 뭐 해가지고 무슨 방법이 일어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 아뢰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됩니다. 35절 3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이들에 대해서 뭘 할 게 없어요. 이들을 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다 굶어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제자들의 말이었어요. 근데 이때 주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 오늘 좀 핵심적으로 보고 싶은 주님의 말씀, 아주 의아하고 당황스럽게 하는 말씀입니다. 37절 상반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그 주님의 말씀은 제자들이 전혀 기대하지도 못했고 예상하지도 못했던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가 먹을 것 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가 줘. 지금 이 사람들 어떻게 할지 몰라서 주님 보내야 됩니다. 마을로 가서 각자 자기들이 이렇게 해서 사 먹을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보내소서 라고 했더니 지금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고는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라는 아주 당황스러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뭐라고요? 저희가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당연 뭐라고요? 이렇게 제자들은 주께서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말씀을 하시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내가 잘못 들었나? 우리가 먹을 걸 주라고요? 그렇게 지금 되물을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을 지금 주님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의아하죠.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다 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다 보면, 뭐 사역자고 사역자가 아니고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겠다라고 한다라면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말씀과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명령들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맞닥뜨리게 됩니다. 예. 정말 그래요. 이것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염려하지 말아라. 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돈을 사랑하지 말아라. 뭐 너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어떤 이 처음에 부르심부터 사실 당황스러운 거예요. 사실 우리는 당황스러운 이 부르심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했는데 또 그런가 보다 이렇게 따라야지 라고 하면서 그 삶을 살다 보면 정작 갑자기 주님께서 정말 우리가 예상하지도 못했고 기대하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해라. 너가 먹을 것을 줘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요구하시고 뭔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뭔가 구석으로 우리를 몰아넣으시는 것 같은 상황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도대체 뭐 어떻게 하자고 이러시는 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제자들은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바로 이 말씀을 듣자마자 제자들의 반응은 그냥 정해져 있는 거예요. 37절 하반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모든 사람들은 이 당황스러운 주님의 명령과 주님의 요구 앞에 다 이렇게 200데나리온? 이렇게 반응합니다. 200데나리온이요. 200데나리온이요. 제자들은 바로 계산하는 거죠. 머리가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그것을 바로 계산해낸 자신의 지성, <laughs> 자신의 머리를, 자신의 어떤 이 빠른 계산을 자랑스러워하면서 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200데나리온은 있어야 될걸요? 제가 지금 빨리 계산했습니다. 네, 이 정도 사람 차이가 딱 보니까요, 200데나리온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됩니까? 주님 돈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 주님의 이 말씀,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라는 이 도발적인 말씀은 정말 의도적입니다. 주님 뭔가 가르쳐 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지금 이 제자들이 배우길 원하시는 게 있는 거예요. 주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겠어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니까 이렇게 그냥 뭐 있는 거 찾아오면 내가 이렇게 할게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그냥 쫙 보여주면 아, 주님을 기대합니다. 옛날 선지자도 그런 거 했으니까 주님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면서 이렇게 뭔가를 기대할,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의도적으로 도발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너희가 줘라. 주님은 이것을 통하여 주님을 따르는 삶, 제자들의 삶이 무엇인지, 어디에 어떻게 열려져 있어야 되는지를 지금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불가능한 사명을 이렇게 넌지시 던지시는 거예요. 미션 임파서블을 제시하시는 거죠. 이게 불가능해요. 인간 머리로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걸 이렇게 넌지시 하면서 해라.
그분의 얼굴과 이 모든 상황에는 장난기가 없어요. 그분은 정말 나한테 그걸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라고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뭐지 도대체? 지금 도대체 뭘 어쩌라고 그러시는 거지? 우린 머리를 아무리 생각해도 200데나리온 말고는 답이 없죠. 그리고 우리에겐 200데나리온이 없습니다. 불가능해 보이고 말도 안 되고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같은 상황이 올 때 너무나 쉽게 우리 입에서는 그거 안 돼요. <laughs> 저도 좀 해봤는데 예, 아유 안 돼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어떻게 됩니까? 라는 말들이 우리 입에서 아주 자동적으로 나오죠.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니, 안 돼. 아무리 생각해도 안 돼요. 그러면서 자신의 지성을 자랑스럽게 떠벌리며, 저 머리 똑똑한데요. 200데나리온이 있어야 돼요. 이제 금방 계산해냈잖아요. 안 되는 일입니다. 되는 일을 합시다. 되는 일을 해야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머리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되는 일만 하겠습니다 라고 주님께 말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주님은 먼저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될지를 한 단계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해보라고 하십니다. 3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하거늘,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확인해봐라. 너희한테 뭐 있는지 그래도 한번 확인해봐라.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게 뭔지 가서 확인해봐라. 있는 게 뭔지 가서 확인해봐라. 제자들은 이 말씀에 지금 순종합니다. 열심히 사람들 사이를 헤집고 다니면서 2만 명의 군중들을 지금 막 헤집고 다니면서 먹을 것 좀 가지고 계신 분, 먹을 거 있으신 분, 먹을 거 혹시 좀 누구 갖고 오신 분 계세요? 주님이 다 모으라고 하십니다. 좀 주세요. 라고 하면서 지금 그 2만 명의 군중의 무리들을 막 지금 돌아다니고 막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한참을 찾아다닌 후에 간신히 찾은 품목을 주님 앞에 가져다 놓으면서 말하는 겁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있더이다. <laughs> 예. 한참 찾아봤는데요. 주님이 찾아보라고 가서 확인해보라고 해서 찾아봤는데 떡 5개, 물고기 2마리 있더이다. 예. 도대체 이걸로 뭘 하라고 하시는 겁니까? 떡 5,000개하고 물고기 2,000마리가 있어도 부족한 판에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 있습니다.
빨리 그냥 보내시라니까요. 이 무리들 그냥 가서 먹으라고 하라고요. 시간이 점점 가고 있지 않습니까? 왜 일을 만드십니까? 라는 마음이 분명히 제자들 마음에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처음 주님의 명령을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라는 명령을 받고 움직일 때는 뭔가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잖아요. 뭔가 이렇게 찾아보면 그래도 주님이 이렇게 하시는 건 이렇게 모으면 어느 정도 적당히 요기하고 이 사람들을 뭔가 채울 만한 것이 나올 수도 있어. 주님이 괜히 명령하시겠어? 라고 뭔가 기대를 가지고 시도해 보는 거죠. 2만 명의 무리들을 헤집고 다니면서 먹을 거 있으신 분, 먹을 거 좀 갖고 계신 분 하면서 막 목소리를 목청껏 높이면서 먹을 걸 찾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도 어느 정도 모여질지도 몰라. 이거 가지고 나눠 먹으면 어느 정도 될 수 있는 양들이 생길지도 몰라 라는 기대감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다니고 온 결과는 어린아이의 도시락, 물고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고, 제자들의 마음에는 실패감과 좌절과 주님의 명령대로 시도한 것으로 인하여 더 실패감과 좌절이 짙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주님이 가서 확인해보고 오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에 순종해서 확인을 했는데, 그래서 뭔가가 그래도 어느 정도 다소 뭔가가 될 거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정말 큰 무리 중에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 그냥 건져온 거예요. 이걸 갖고 오기도 이걸 갖다 드려야 돼? 버려야 돼? 이거 너나 먹어라 라고 해야 돼? 이거 가지고 가야 돼? 라고 할 만한 거를 지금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머리 좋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머리를 막 돌리고 있는 200데나리온을 계산하고 있는 이 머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머리 좋다는 사람들, 계산이 빠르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늘 항상 빼먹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자리에 우리 주께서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 계신 분이 온 우주의 창조주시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 계신 그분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일마다 만나로, 그리고 메추라기로, 그리고 이 반석에서 나오는 샘물로 먹이시고 입히셨던 분이시라는 사실을 빼먹고 있었다. 그것은 생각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모든 인간적 상황을 넘어서시는 그분이 그 자리에 좌정하셨다라는 것을 그들은 빼먹고 있는 거죠. 주님의 이 미션 임파서블, 불가능한 사명을 통하여 주님께서 지금 의도하시는 것은 누가 너와 함께하고 있는지를 봐라. 눈을 열어라. 눈을 들어라. 닫힌 체계 가운데서 하나님이 없는 듯이 살지 말고 여길 찢어서 이곳에 지금 좌정하신 그분의 위엄과 영광을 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넌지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뭐냐면, 너가 먹을 거 줘.
농담이 아니에요. 농담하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너가 줘. 진심의 눈빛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앞에 두 부류가 있는 거예요. 200데나리온을 계산하는 사람과 그리고 지금 그 말씀, 그 명령을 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신가를 보고 있는 사람. 근데 제자들은 하나 없이 다 200데나리온을 계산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주님은 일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을 명하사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셨습니다. 50명씩 100명씩 앉게 하셨죠. 2만 명 정도 됐다라고 하면 50명, 100명 하면 어느 정도 무리가 됐겠습니까? 200개에서 400개, 약 300개 정도의 무리로 이렇게 무리들이 앉았습니다. 주께서 그 초라한 그 오병이어 라고 말하는 그 초라한 도시락을 그분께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손에 집으셨습니다. 이거 그냥 갖다 버려라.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열심히 찾아다닌 그걸 가지고 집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축복하시고 감사하셨어요. 그리고 떼어서 나눠주시기 시작하신 것이죠. 제자들에게, 빈손으로 왔던 제자들에게 뭐 먹을 거 있으신 분, 누구 갖고 있는 거 있으신 분 하는데 빈손으로 왔던 그 빈손에 주님의 손으로부터 그 손들을 채워주고 계시는 거예요. 네, 계속. 그리고 그 무리들에게 전달해주고 계시는 거죠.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계속 나오지? 이런 거예요. 이게 왜 계속 주어지지? 어떻게 빵과 물고기가 주님의 손에서 이게 지금 계속 주어지고 있는 거지? 라는 이런 의문, 처음엔 의문이었지만 이제 점점 그분이 누구신 걸 보게 되는 거예요. 광야에 좌정하신 그리스도의 영광과 위엄을 거기에 이제 눈이 열려지게 되는 거죠. 자신들의 사람들에게 가서 채워지려고 했던 그 빈손이 그리스도께 나와졌을 때 채워지고, 이제 사람들에게서 그리스도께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로 받아서 사람들에게 채워주고 있는 상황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는구나. 우리 그리스도는 능히 이것을 행하시는 분이시구나라는 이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저기서 이제 배불러서 못 먹어요. 아이, 그만이요. 충분합니다. 이제 배가 불러요. 그만 주세요. 여기는 됐습니다. 이 50명의 무리, 이 100명의 무리 다 먹었습니다. 여기저기서 저희는 이제 안 주셔도 돼요. 그럼 남은 거 다 거둡시다. 했는데 12바구니나 되는 이 상황을 보면서 제자들은 다시 한번, 아, 내가 누구를 따르고 있는지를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구나. 지금 여기에 계신 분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 분이 누구신지를 내가 잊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삶이라는 것이 많은 경우에 이렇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의도적으로 어려운 상황, 위기의 상황에 던져 넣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불가능한 미션, 정확히 말하면 불가능해 보이는 그 미션을, 사명을 제시해 주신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너가 줘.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가 줘. 그분은 농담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진심으로 이야기합니다. 너가 먹을 것을 줘라. 그리고 주님의 명령 앞에 우리는 당황합니다. 안 됩니다. 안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가득 안고 옵니다. 그리고 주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을 마지못해 순종해서 하더라도 결국 모아온 것이라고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인 것을 보면서 망했습니다. 이거잖아요. <laughs> 뭐래요. 예. 그래도 순종해봤는데 뭔가 주님께서 뭔가를 일하실 거라고 기대하고 뭔가를 좀 가득 어느 정도라도 좀 가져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돌았는데 주님 이거 가져왔습니다. 안 되잖아요. 제가 200데나리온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라고 실패감에 젖어서 좌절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자기 생각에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사역, 자기 머릿속에 그림이 어느 정도 그려지는 사역들, 어느 정도 타산성이 맞는 사역들, 그런 사역들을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사역은 그냥 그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거기에 맞춰서 그냥 그렇게 주님을 섬기는 삶을 그냥 자기 정당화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자기의 머릿속에 자기가 그려놓은 대로 이 정도는 그래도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뭔가 있어 보이는 것들로 주님께 가져온 사람들이 아니라 실패한 자들의 그 초라한 떡 5개와 그 물고기 2마리를 손에 집으시고 그것으로 먹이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을 배우라고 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실패하고 우리의 부끄럽고 우리의 창피한 결과물을 주님은 그걸 손에다 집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주님의 손에서부터 나오게 될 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주님의 일하시는 방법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불가능한 사명, 불가능해 보이는 이 미션 임파서블을 우리에게 지금 명령하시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는 네 머리로 사역해라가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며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분을 의지하며 너의 삶을 살아라, 걸어라 라는 명령을 받는 자들이고, 이 명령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항상 미션 임파서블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항상 말하죠. 200데나리온이어야 된다고요. 200데나리온 주시면 한다고요.
2000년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역하신 2000년을 돌아보며 불가능한 것을 향한 시도 속에서 복음이 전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모하고 말도 안 되는 도전을 통해서 역사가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분명히 인류 역사 가운데 주님께서는 불가능한 것을 향한 시도와 말도 안 되는 것들에 대한 도전을 통하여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진케 하셨고 역사를 성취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도무지 찾아와셔서 일하시는 주님을 향한 기대감이 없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 편에서는 늘 실패하고, 우리 편에서는 늘 넘어지고, 우리 편에서는 늘 안 됐고, 우리 편에서는 늘 그냥 부끄럽고 창피한 오병이어인데, 눈을 들어서 보면 그 초라한 오병이어가 주님의 손에 들려서 주님의 백성들을 먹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그 일을 하는 이유가 그것을 해야 되기 때문인 거예요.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저기에 배고프고 굶주린 사람들이 있기에, 저기에 기진하여 쓰러진 사람들이 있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 없기에 우리는 초라한 몸부림으로 초라한 오병이어를 모아서 우리 구주께 가져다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다 아시는 것처럼 5,000명이 먹고 12광주리가 남는 것이죠. 주님께서 지금도 각각의 삶 가운데서 지금 그 실패한 사역같이 보이는 것, 인간의 눈에 보기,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사도 바울의 사역이 되게 성공적이었고 사도 바울의 사역이 되게 대단한 사역이었고 뭔가를 이뤄낸 사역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도 바울은 어땠습니까? 자기의 사역이 그냥 오병이어였습니다. 근데 자기가 실패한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나와 함께한 자가 더 이상 없다. 너밖에 없다. 누가 외에는 없다. 다 나를 떠났다. 아무도 없다. 주님의 교회는 무너지고 있고. 사도 요한은 어떻습니까? 네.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무언가 내가 대단한 성취를 이뤄냈다라는 사역을 사도 바울조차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주님은 그 영광스러운 보배를 질그릇에 담아놓는 것을 기뻐하시는 주님이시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냥 우리의 보기에는 분명히 다 실패해요. 인간이 한 것 중에서 되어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것이 주님의 손 안에서 각 시대와 역사 가운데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50명, 100명들에게 주님은 그것을 전달해 주었고, 우리는 다 알지 못했는데 주님의 손 안에서 그것이 그 50명에게, 그것이 그 100명에게 전달되었고, 그렇게 그들이 배불렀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었다라는 거예요. 실패한 사람들의 실패 사역을 통하여, 실패한 사역들을 통하여 복음이 전진하고 있는 거예요. 망한 사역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은 그렇게 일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그날의 보좌 앞에서 이 모든 초라해 보이는 사역의 결과들이 어떻게 완성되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아무라도 셀 수 없는 큰 무리들, 장정만 5,000명인 사람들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앞에 모여서 남은 12바구니로 또 배부르게 먹은 사람들이 다 보좌 앞에 모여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고 찬양하는 그 외침을, 아, 주님이 다 먹이셨군요. 난 그냥 실패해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주님 앞에 드리고, 난 실패, 난 망했고 내 사역은 아무것도 아니었고 뭔가 정말 주님 앞에 뭔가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가져온 건 오병이어밖에 없었는데 주님은 그거 가지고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해놓으셨군요 라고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그날의 보좌 앞에서 보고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인 거죠. 우리의 믿음인 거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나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머리에 그리는 대로 지금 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까? 주님 그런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내 그림 그려가지고 뭔가 어느 정도 막 가져온 사람을 가지고 하나님 쓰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초라한 오병이어 가지고 온 그 사람을 주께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과 사역은 늘 실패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늘 실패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 사역도 실패입니다. 이 말씀에 있는 영광스러움이, 이 말씀 안에 있는 그 영광의 탁월함이 우리 안에 권능과 능력으로 우리를 뒤집어야 할 이 말씀 앞에 우리는 너무나 초라한 것들만 얻어서 가는 형국인 것이죠. 우리는 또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또 초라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을 통하여 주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손에다 쥐시고 그것들을 축사하시고 그것들을 통하여 먹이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실패와 우리의 모든 무모한 도전과 그래서 결국 빈손 같아 보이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은 주님의 일을 이뤄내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길이고 2000년 동안, 그리고 우리 주님 결국 이 땅 가운데 오실 때까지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미션 임파서블, 불가능한 사명, 늘 실패하는 사역, 이 사역 할 수 있는 사람들 있습니까? 늘 실패감과 좌절에 젖어서 그렇게 사역할 수 있는 사람들 있습니까? 주님은 그런 사람들 찾고 계십니다. 주님은 그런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렇게 초라한 오병이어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정말 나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주님께서 그 큰 무리들을 먹여주시는 것을 그것을 위한 통로로 쓰임받는 사람들 지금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겠고, 우리 마라나타 워십이 그런 모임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